여기가 중국 선전공항 내부입니다. 오, 여기 앞에 스타벅스 커피도 있고요. 스타벅스 커피는 세계 어디에나 있는 것 같네요. 어, 저 앞에 면세점도 보입니다. 중국 면세점. 한번 지나가 볼게요. 여긴데요. 뭐 화장품, 향수, 고가 브랜드, 명품 이런 거 팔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국 기업도 보이고 한국 브랜드도 있고요. 뭐 에스티로더 이런 거 유명한 뭐 구찌도 있고 한국 화장품 브랜드 설화수도 보이네요. 조금 더 앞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더 있는지. 식당가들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음식을 팔고 있네요. 스타벅스 커피도 있고 중국 요리, 면 요리 이런 거 팔고 있습니다. 또 저쪽에는 환전하는 곳이 있네요. 돈 환전하는 곳도 있고 또 브이아이피 서비스, 뭐 항공사 사무실도 보이고요. 곧 이쪽 삼백칠 번 게이트에서 비행기를 탈 예정입니다. 중국에서는 와이파이를 잡아도 뭐 네이버나 유튜브, 카카오톡, 페이스북 채팅 이런 게 안 된대요. 접속이 안 됩니다. 인터넷이 막혀 있나 봐요. 이쪽에 어린이용품 면세점도 보이고요. 또 여기 공항 특징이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는 콘센트가 안 보이는데 저쪽 끝에 충전할 수 있는 콘센트가 있다고 합니다.
쭈쭈쭈쭈쭈.
삼백육 번, 삼백오 번 게이트 그 주변에 저쪽 그 옆에 반대편 쪽으로 충전기를 꽂을 수 있는 콘센트가 있다고 합니다. 이제 호치민으로 가는 비행기를 탈 시간이 되었습니다. 비행기 타러 들어가겠습니다. 지금도 남방항공인데요. 중국 선전공항에서 베트남 호치민 공항까지 가는데 사람이 한 삼십 명 정도밖에 안 탔습니다. 빈자리가 엄청 많네요. 계속해서 긴 시간 동안 여행하니까 피곤해가지고 잠들었는데 승무원분이 깨워서 눈 떠보니까 기내식을 주시더라고요. 아, 감사합니다. 깨워주셔가지고 덕분에 맛있는 거 먹었네요.
여러분, 지금 호치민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드디어.
아이고, 여행하는 동안 피곤해가지고 얼굴이 말이 아니네요. 택시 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택시 타고 일찍 숙소에 가서 오늘은 빨리 자야겠어요. 피곤하네요. 안녕하세요. Good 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한국은 지금 겨울인데 베트남은 날씨가 따뜻하고 그래서 꽃이 이렇게 피어있네요. 제 다음 편부터 베트남에서 생활하는 모습을 영상에 담도록 하겠습니다.